잠깐 한번 들렀다 갈까요?
스토리 모드도 준비 중인 것만 조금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세상에. 노랫소리가 너무 커. <laughs>
어, 터지기 딱 좋은데요, 이거?
어? 이거 왕맥에서 들어봤다.
맞아요, 그 노래 맞아요.
그렇죠? 제가 지난번에 에픽세븐 깔았던. 맞아, 그 에픽세븐 오에스티였어. 어, 되게 반갑네요, 갑자기. 아는 노래 나와서.
보이지 않아도 때론 지쳐서 주저앉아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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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 있어, 있어, 있어. 어? 어. 인사드려야겠다. 좀 이따가 가서.
예, 예.
너무 힘들겠어요, 지난번에. 안내분들. 네. 아, 여긴가?
두근두근 야심작?
두근두근 야심작. 어? 여기 있다.
뭐? 뭐? 어, 세가다, 세가.
당장 얼마 전에 했던 저 집에서 하고 싶은데 아직 못하고 있는 게임인데. 어, 뭐야? 뭐야? 어, 잠깐만, 잠깐만. 어? 나 페르소나 쓰리 리메이크. 나오면 무조건 하려고 벼르고 있었는데. 우와, 실플레이 되는지 몰랐네. 나도 시간 좀 해봐야겠다. 와, 개재밌겠다. <laughs> 잠깐 한번 들렀다 갈까요? 와,
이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다른 것도 보여드릴까요? 스토리 모드 개발 중인 게 있거든요.
아, 네네네. 약간 식스터 스위치랑 비슷한 느낌인가요?
네, 일단은 비슷한 느낌으로 하는데 아직 개발 중이어가지고 조금 달라질 수 있다는 점만 조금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지금 일단은 아직 개발 중이어가지고 다른 건 선택이 안 되는 상태이고,
네.
지금 이런 식으로 스토리 모드도 준비 중인 것만 조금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유튜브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굉장히 본드와 이월 그리고 이나즈마에서 굉장히 분발.
근데 제가 네. 이렇게 글자만 대사만 읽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호두.
네. 뭐뭐 있을까요? 앙스타.
어? 이거 그거다. 전에 푸제카 콜라보 카페 갔을 때 나왔던 메뉴인데.
아, 아, 그 메뉴예요?
네.
아.
어, 노란색인데? 민인가? 아, 렌. <laughs> 렌이야. 그 작곡가 아이스 아저씨가 그렇게 렌을 좋아하는데 나중에 만나면 줘야겠다. 원래 일본에서 피규어 예약 주문 받을 때 약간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음, 맞아요.
아, 약간 도색하기 전, 어.
디자인만 보여준 다음에 예약 주문을 받거든요. 사진으로 이제 도색된 거 보여주고. 어, 오. 진짜 온 세상에 뱅들입니다. 오, 근데 의상인데? 의, 예. 얘네가 이번에 애니가 진짜 잘 뽑혀서 일본에서도 마이고가 진짜 많더라고요. 와. 진짜 앙스타만 부스 분위기가 다르다니까. 여기만 부스가 엄청 이뻐요. 어, 탄지로 개커. 어? 리코리코. 지난번에 직소퍼즈 사온 게 저 애니메이션이라서 저거 조만간 할 것 같아요. 이번에 일본 갔는데 니케가 지금 일본에서 장난 아니더라고요. 거의 블루 아카이브급? 아, 약간 건프라 이런 쪽인가? 오쇼 토이즈. 이거는 약간 건프라 같은 거. 그런 류인가 봐. 음. 아, 뭐야, 스파이 패밀리 극장판 나오는구나. 와, 국내에서 피규어샵 이렇게 돼 있는 거 국전 말고 처음 봐요. 아, 저거 넨도가 원래 번호가 일 번부터 막 이제 이천 번까지인가 있거든요. 약간 인기 있는 옛날 번호들 재고 가져왔나 보다. 사백 번대 막 이렇게 있고 그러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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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저기 오른쪽에 봤어요? 자주 보는 분 계셔가지고. 시로가네 도엘. 저 항상 예, 신세 지고 있습니다. 여기 다 홀로 쪽이네. 여기가 연기생 라인이고. 아, 뭐야, 상어도 있어. 제가 가장 처음 본 버추얼이었는데. 미쳤다, 퀄리티. 다이와 스칼렛. 이게 문제가 넨도로이드가 하나 사면 하나 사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여기서 한 명 사잖아요? 친구 세 명 생겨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통장에서 돈 빠져나가고 그 다음에 위에 두 명 생기고. 이게 차라리 보치처럼 여섯 명 이렇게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제 동방 이런 거 한번 사는 순간 큰일 나는 거야. 야메로 친구. <laughs> 익숙한 친구들이 많네. 이거 미쿠 콜라보한 거 사쿠라 미쿠. 이거 하코다테 쪽이었구나. 저게 홋카이도 쪽이 유키미쿠고 지역별로 해가지고 미쿠 버전이 따로 있어.
이쁜데? 아, 여기 있다. 호라요시 히나비타. 저거 옆에 서머타임 렌더도 재밌는데. 아, 너무 덕질 그건가? <laughs> 너무 너무 영업 중인가? 저희 스트리머들 좀 봐주세요.
그러면 저 여기서 역질문해도 돼요? 저 스텔라이브 one pick 있는데 누구게요?
엥? 히나?
어? 어떻게 하셨지?
그럴 것 같아. 어! 윤이다, 윤이. 제가 제일 처음 봤던 스텔. 대부분 그럴 듯? 네. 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세상에. 제가 이분 생일 키트를 샀단 말이에요? 사실 어제 집에 왔는데 아직 못 가봤음. <laughs> 집에 가서 생일 키트 까야겠지? 어? 응원의 메시지 써야겠지? <laughs> 요, 요런데? 맞다, 오늘 칸나님 생일인데. 칸나님 쓸 걸 그랬나? <laughs>
그 영상 썸네일 같은 거 아니에요? 해당 유튜브에서 잘 됐다 싶은 그건데 여기는 썸네일이 무슨 일인가요? 무슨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여기는?
가장 정상인인 줄 알았는데 이게 버추얼 많이 보시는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가장 그 맑은 눈의 광인 관상이래요. <laughs> 와, 마시로. 그 거북이 나한테 쌌어는 차마 못 올리셨네. <laughs> 모두의 유입 창구. <laughs> 와. 아, 그래, 나중에 사야겠는데? <laughs> 어, 이런 것도 보네. 오늘 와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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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다. 최종화 일러였다. 아니, 하루 들었는데 스포티파이 recap에 들어갔어요. <laughs> 세상에. 응, 응, 응. 어. <laughs> 비늘이. 아, 소원 성취했다. 다행이에요. 물판 봉투까지 받았으면 참 좋았겠다. 봉투는 차마 받을 수가 없었다, 시간이. 아비요.